바로 한번 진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임맨 진화 준비됐나? 마임맨. 자, 여러분들 포즈가 굉장히 멋있습니다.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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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 카맨이 오늘은 새롭게 등장한 가라르 마임맨을 한번 잡아보고 그리고 마임꽁꽁까지 진화시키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유료 구천구백 원으로 살 수 있는 요 스페셜 리서치였는데요. 카맨은 일단은 촬영 전에 미리 사놨어요. 총 오 단계로 구성되어 있는 댄스 포켓몬의 수수께끼를 풀어라를 통해가지고 마임맨 포즈도 한번 얻어보고 가라르 마임맨과 마임꽁꽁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션 같은 경우에 얼음 포켓몬 열다섯 마리 잡는다, 커브볼 그레이트 세 번 던진다, 포켓몬 열 마리 보낸다. 일 단계를 완료했습니다. 보상 포켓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생 눈꼬마를 어, 보상으로 주네요. 자, 두 번째, 어, 두 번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 뭐야, 코코미, 아, 식스테일. 자, 이로치가 나오는 알로라 식스테일을 또 보상으로 주네요. Excellent를 꼭 먹여야 되는 이유가 경험치를 사천 줍니다. 어, 그래서 Excellent를 많이 연습하시고 많이 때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포켓몬 열 마리를 보낸다. 보상은 향로 삼십 개 주고요. 최종 보상은 코코미 걸 같아요. 그 코올리는 그 곰 같아. 자, 가자 가자. 최종 보상, 아, 루주라. 음, 엑설. 자, 요 친구 상대로 바로 Excellent. 어, 뮤츠가 도와줘요. 파트너 포켓몬 뮤츠가 이렇게 도와주는데 경험치 사천 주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사천이지. 한 마리 잡고 경험치 사천이면 <laughs> 대박이에요, 여러분들. 야, 경험치 총 사천육백팔십을 잡았습니다. Oh my god.
아.
자, 그러면 두 번째 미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포켓몬 열다섯 마리 잡는다. 스탑, 체육관 한 번 돌린다. 나무 열매 열 개를 사용하여 포켓몬을 잡는다. 음, 뭐 무난한 것 같아요. 두 번째 미션은 굉장히 가볍게 클리어 됐습니다. 이 단계 첫 번째 보상은 푸린이네요. 푸린. 자, 푸린 같은 경우에 그냥 뭐 파인 열매로, 자, Excellent 마법사 카멘에 어, 푸린 잡고, 오케이. 뭐 진지하게 하면 카맨 뭐 푸린도 Excellent 되고 어, 전부 다 됩니다. 자, 푸린 한 마리 잡고 어, 지금 레벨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사천사백팔십 주네. 어, 두 번째 보상 포켓몬 소곤용 나왔네. 소곤용. 향로에서는 가라르 마임맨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가자. 아, 자, 별의 모래 이천 개, 몬스터볼 삼십 개. 보상 포켓몬은 어떤 거 다음 미션 해주나? 어떤 포켓몬? 아, 치렁. 어, 별의 모래 천 개를 획득할 수 있는 좀 특이한 포켓몬이고요.
자, 뮤츠의 헤딩으로 또 Excellent 먹여버렸습니다. 어, Excellent 거의 마법사야. 자, 칠 원까지 잡아주고. 아, 뭐야, 에스퍼 포켓몬 열다섯 마리 이거 올라가는 거 보니까 심상치 않은데 설마 설마. 자, 세 번째 미션 같은 경우에 나왔다. 에스퍼 포켓몬 열다섯 마리 잡는다. 커브볼 나이스 삼 회 연속으로 던진다. 어, 포켓몬 세 번 강화한다. 드디어 삼 단계 미션을 완료했습니다. 보상 쫙쫙쫙 받아볼게요. 자, 레이드 패스권 세 개 받아주고, 어, 여기는 포켓몬이 없네요. 자, 드디어 가라르 마임맨 포켓몬고 처음 구현된 포켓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퍼핀까지 주네. 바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장하라 마임맨. 오, 생각보다 굉장히 크고 춤을 굉장히 잘 추네. 어, 댄스 한번 추고 거의 뭐 이제 얼음 신발을 신고 탭댄스를 추고 있는 마임맨입니다. 자, 진화해야 되는 조건이 있으니까 어, 파인열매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왼쪽에 좀 치우쳐져 있어. 오케이. 자, 한번 움직여라. Excellent 바로 꽂아줄게, 이 마임맨. 자, 기존 마임맨과 다르게 색깔도 이제 파란색으로 좀 빛나고 있어서 굉장히 이쁩니다. 자, 이게 움직이는 거냐? 오케이, Excellent 바로 들어갔습니다. 어, 카멘한테 걸리면 그냥 바로 Excellent다. 지금 경험치 모아야 돼서 어, 손이 제대로 풀렸어요, 이제 카맨이. 오케이, 가라르 마임맨을 잡았습니다. 따따따, 어, 뭐야, 도감 등록 없네. 자, 개체조사 한번 해보면 싸라라라라 별 세 개짜리 가라르 마임맨이고요.
아.
한번 눌러볼게요. 어, 누를 때마다 이제 발을 한번 톡톡 치면서 어, 춤 한번 당겨주고요. 그냥 마임맨의 사탕으로 진화가 되는 녀석이네요. 자, 네 번째 미션 하트 획득하기, 그리고 파트너와 걸어서 사탕 한 개 얻는다. 그리고 마임맨을 가라르 모습으로 진화시킨다 미션이 있습니다. 자, 요것이 바로 그냥 일반 마임맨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카맨이 서울 이벤트 십칠 년도 서울 이벤트에서 잡은 녀석이고요. 요 친구가 드디어 오늘 잡은 가라르 마임맨입니다. 그러면 마임꽁꽁은 또 어떤 모습인지 바로 한번 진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임맨 진화 준비됐나? 마임맨 오케이, 진화 준비됐다고 하고 마임꽁꽁은 또 어떤 모습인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
자, 춤을 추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카맨도 신난다. 자, 등장하라 마임꽁꽁 가라르 도감에 등록된 순간이고요. 오, 멋있다. 뭔가 카맨이랑 약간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음. 자, 여러분들 요것이 바로 마임꽁꽁입니다. 씨피는 천백팔십팔까지 올라갔고요. 춤을 아주 잘 추고, 어, 그리고 얼음 지팡이와 얼음 신발이 조금 더 화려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배에도 이제 얼굴 모양이 있는데 이 녀석이 마임맨을 지배하는 것 같아요. 눈도 이제 거의 뭐 마테이가 같다고 해야 되나? 자, 이 친구가 그렇게 능력치는 좋지 않아서 배틀이나 레이드 배틀에서는 활용, 활용도가 높지 않은 포켓몬이라고 하고요. 코미디언 포켓몬 탭댄스의 달인 얼음으로 만든 지팡이를 휘두르며 경쾌한 스텝을 선보인다. 띄어쓰기 잘못했죠 여러분들. 자, 이제 도감으로 살펴보면 이렇게 가라르 지방 도감이 있습니다. 여기 뭐 이제 나온 게 가로막구리, 그리고 나이킹, 창파나이트, 마임꽁꽁, 그리고 데스판까지. 그러면 빨리 파트너와 사탕을 얻어가지고 요 다섯 번째 미션이 어, 마임맨 포즈, 포즈를 얻는다고 하거든요. 포즈까지 한번 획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어, 사 단계를 완료했습니다. 여기서도 보상 포켓몬을 주는데요. 첫 번째 보상은 마임맨의 사탕 어, 서른 개. 어, 이거 어떤 포켓몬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르 마임맨을 또 한 마리 더 주는데요. 자, 지금 카맨이 다른 계정으로도 여기 마임꽁꽁을 얻었는데요. 야, 요 친구는 구십육 퍼센트짜리입니다. 바로 한번 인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어딨냐? 여기냐? 어, 요거야. 자, 출발하자. 사라라라라. 공격 십사, 방어 십오, 에이치피 십사짜리 어, 구십육 퍼센트 마임꽁꽁까지 한번 획득해봤고요. 이제 한번 받아보자. 어, 마임맨 포즈 한번 받아보자. 굉장히 괴짜스러운 포즈인데요. 야, 이런 포즈 처음 본다. 슈퍼 부화장치 세 개, 별의 조각 세 개. 어, 여러분 구천구백 원 그렇게 많이 안 아까운 것 같아요. 자, 모든 리서치를 완료하고, 자, 가자 가자. 마임맨 포즈 출발. <laughs> 오, 굉장히 귀여운데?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자, 여러분들 포즈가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하이퍼리그 고배틀리그에 한번 출정시켜 보려고 하고요. 에스퍼와 지금 얼음 포켓몬이니까 염동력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얼다바람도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마임꽁꽁 반짝반짝 그림자 이상했고 사기 포켓몬, 어, 그리고 엠페르트 이렇게 한번 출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상의 꽃, 상대도 이상의 꽃이지만 카멘은 반짝반짝의 그림자입니다. 지수가 없어요. 자, 바로 한번 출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피는 똑같고요. 오물폭탄 먼저 날리는 척 하다가 오물폭탄 모으는 척 하다가 바로 이제 하이드 플랜트 써주면은 상대 바로 실드 나옵니다. 어, 이렇게 심리전이 중요한 고배틀리그고요. 자, 써라 써라. 어, 그렇지. 너도 쓸 거지 오물폭탄. 자, 카멘은 여기서 한번 막아준다. 설마 상대도 페이크를 줬을까? 페이크를? 페이크를? 아, 너무 정직하게 하지마. 자, 여기서, 여기서는 이제 진짜 오물폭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대로 걸렸다. 자, 상대가 뭔가 눈치를 좀 깐 듯한 모습인데, 자, 여기서 또 실드 한번. 오케이, 실드 안 쓰지. 자, 카멘도 일단은 공격을 좀 맞아보고, 어, 마임꽁꽁 형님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오물폭탄 일단은 맞아주고요. 바로 한번 마임꽁꽁의 염동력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효과가 굉장하다라고 뜨는데 일단 실드 막아야 돼. 오늘 마임꽁꽁 형님 써야 되니까. 자, 뭘 쓸라나. 하드 플랜트를 쓰는데, 자, 일단은 일반 공격도, 오, 상대방도 포켓몬 바로 꺼냈습니다. 자, 마임꽁꽁은 처음이지. 근데 너무 약해요. 지금 씨피가 천이백밖에 안 되는데, 자, 출정식을 이상한 데서 하고 있습니다. 자, 가자. 아, 여기서 일단은 실드 하나 뺐고요.
자, 일반 공격 염동력으로 피는 그래도 많이 빼놨다. 블러스트 번 맞을 것 같은데 엠페르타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임꽁꽁을 좀 야무지게 한번 사용해볼라 했는데 아, 좀 실패다. 자, 다음 포켓몬 무엇이냐. 대짱이 형님께서 나왔는데 하드플랜트 한 방이면 저 갑니다. 제발 제발 가자. 와, 요거 딱 한 방이었으면 대짱이 형님 갔을 텐데 아쉽게 패배로 끝나네요. 요거 못 이긴다. 음, 가라르 마임맨과 마임꽁꽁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